함께 만드는 미래 한국과 에티오피아 상호협력 ODA 비즈니스 모델 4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새로운 협력 패러다임, 바로 한국과 아프리카에서 한국전쟁에 참전한 유일한 나라이며 성장 성속도가 가장 빠른 에티오피아의 상호협력 기반 ODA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일방적인 지원을 넘어 함께 성장하는 포지티브 섬의 가치를 실현할 4가지 혁신적인 모델을 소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모델입니다. 디지털 전환 및 청년 역량 강화. 한국의 강점인 ICT 기술과 에티오피아의 풍부한 청년 인구가 만나는 모델입니다. 에티오피아의 10개년 개발 계획에서 강조하는 디지털 경제 육성 목표에 발맞춰 한국의 R&D 역량을 활용하여 현지 맞춤형 디지털 직업훈련센터를 설립합니다. 에티오피아 청년들이 코딩, IT 지원, 디지털 마케팅 등 미래 산업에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고 한국 기업과의 인턴십 및 취업 연계를 통해 실질적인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두 번째 모델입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 가치 사슬 강화 및 기술 이전. 에티오피아는 농업 중심 국가이며 농업 생산성 향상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의 선진 농업 기술을 에티오피아에 이전하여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고부가가치 수출 품목을 개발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스마트팜 솔루션, 수확 후 관리 기술 지원을 통해 지속 가능한 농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공정무역 기반의 유통망을 함께 만들어 한국과 에티오피아가 상생하는 가치 사슬을 만듭니다. 세 번째 모델입니다. 친환경 에너지 및 인프라 공동 개발. 한국은 에티오피아의 에너지 및 교통 인프라 분야에서 지속적인 ODA를 제공해 왔습니다. 이 모델은 여기서 더 나아가 에티오피아의 기후 탄력적인 녹색 경제 목표에 맞춰 친환경 에너지원 태양광, 수력 개발 및 스마트 그리드 구축을 공동으로 추진합니다. 양국 전문가들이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며 에티오피아의 에너지 접근성을 높이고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모델입니다. 문화 콘텐츠 및 관광 활성화 글로컬 마케팅. 에티오피아의 풍부한 문화유산과 관광 잠재력을 한국의 문화 콘텐츠 기획 및 마케팅 역량과 결합하는 모델입니다. 포지티브섬 글로컬 마케팅 개념을 적용하여 에티오피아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디지털 콘텐츠 다큐멘터리, VR 투어 등을 공동 제작하고 전 세계에 홍보합니다. 또한 현지 청년들을 국제개발협력 코디네이터로 양성하여 지속 가능한 문화 관광 산업을 육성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4가지 ODA 비즈니스 모델은 단순한 원조를 넘어 한국과 에티오피아가 각자의 강점을 바탕으로 상호 협력하고 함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네거티브섬 글로벌리즘을 넘어 포지티브섬 글로컬 마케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어가는 여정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